예!
네, 안 하고 있어서요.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어, 어, 언제예요?
아, 저희 정확한 일정은 아직 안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아. <laughs>
<laughs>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와, 이거 봐. 오거스 후룸라이드는 닫았지만 제가 정말 제일 오고 싶었던 푸드드롭 레스토랑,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가 지금 닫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 유리창으로 보면 보이긴 보이거든요? 봐보세요. 뭐 움직이는 거 보이죠, 뭐가? 지금 아직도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laughs> 아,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런지 제가 첫날이랑 둘째 날 왔을 때보다 손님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도 왔으니까 자이언트 시리즈는 타야겠죠? 일단 놀이기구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디거 대기시간 이십 분. 와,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디거 타고 나오면 있는 언더랜드 에그드랍인데 배가 고파서 토스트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또 놀이공원에 왔으니 먹부림이 빠질 수 없죠. 한번 맛있게 군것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추러스랑 소떡소떡 사 먹어볼게요.
<laughs> 감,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자, 일단 스플래시 뒤편에 있는 추러스. 누가 그, 저한테 그랬어요. 저 스플래시 뒤쪽에 오레오 추러스가 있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오레오 추러스는 직원 피셜 아직 없습니다. 대신 초코 추러스 들어온대요. 일단 이 추러스 한번 맛보겠습니다. 추러스 맛이 납니다. 한번 소떡소떡 먹어보겠습니다. 어? 여기 롤이랑 여기 로티 그림 있어요. 음! 우리가 아는 그 맛 그대로인데 매워요. 엄청 매운데? 신라면과 불닭볶음면 그 사이야. 엄청 매워. 어우. 다음은 에그드롭에서 산 비비큐 데리야끼 토스트입니다. 오, 이 마요네즈가 많이 들어가 있네요. 아, 계란이군요. 계란입니다. 잘못 봤습니다. 계란 흰자구나.
음, 토스트 맛이 납니다. 저도 이거 옛날에 크링 했었을 때 이거 이렇게 퍼레이드 봉 설치하는 거 했었거든요. 야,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퍼레이드 이제 두 시부터 하거든요. 퍼레이드 라인이 있어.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지금 두 시까지 안 됐기 때문에 퍼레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짝짝짝짝짝짝. 퍼레이드는 성 앞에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성 앞에서 시작을 하네. 어. 엄청 크네. 성이 두 개다. 똑같이 생겼어. 와, 엄청 크다. 헐, 대기시간 말도 안 됩니다. 아, 대기시간 칠십 분입니다. 역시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많아졌군요. 굉장히 많습니다. 머리가 팔락팔락. 여기는 대기시간 이십 분이네요. 이게 제일 재밌는데 왜 이게 제일 적지? 우비가 바뀌었어요. 이게 긴팔에서 반팔로 바뀌었고 길이가 되게 길어졌어요. 그래서 앉았을 때 옷이 안 젖게끔 하는 방법이 바뀌었죠. 그리고 뒤를 보시면 프린팅. 원래 저 pre-open 때 왔었을 때 프린팅 없었거든요. 프린팅 있어요. 가운데 타서 하나도 안 젖었지롱. 머리 뽀송뽀송 한 번 더 탈 거예요. 지금 한 번 더 타봤는데 줄이 굉장히 없습니다. 너무 좋아요. 대기시간 거의 오 분. 오 분도 안 걸림. 다시 전 두 번 탔는데 하나 졌어요. 맨 앞에 타면은 쫄딱. 가운데 타면 뽀송. 네, 오늘 이렇게 세 번째 부산 롯데월드 와봤는데요. 제가 비록 정말 타고 싶었던 오거스후룸 푸드드롭 레스토랑은 문을 열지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 날씨, 날씨 한번 보세요. 날씨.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오늘 놀이기구 타는 내내 뭐 먹는 내내 즐거웠습니다. 다음에 왔을 땐 꼭 열었을 바라며 다음에 인사드릴게요.